예전에 그 로템 그 언덕에다가 테란이 와서 집 짓고 막 난리 폈던 그런 것처럼.
아유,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 좋다. 했어요. 네, 성춘님 감사드립니다.
네.
예, EM텍 성춘님 3개월 연속 구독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되게 다채로운 경기를 이번엔 세트마다 좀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송병구 선수가. 예, 그중에 일환으로 라만차에서는 과감한 생더블을 선택을 했었는데 그게 좀 정찰이 일찍 되다 보니까 치즈러시에 고생을 하다가 vulture와 그다음에 marine SCV는 막았지만 탱크가 포함된 병력은 막아내질 못했습니다.
오, 영진산업 필터.
아, 필터는 영진산업.
네, 영진산업 필터죠. 예, 감사드립니다.
예.
50개.
저도 뭐 거의 집안의 모든 필터를 영진산업 필터로 쓰려고 생각 중이에요.
네. 오, 예. 저희도 지금 생각 중이에요.
네.
필터하면 가장 먼저 떨어지는 게 영진산업 필터예요.
네.
감사드립니다. 네. 자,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도 뭐 사랑한다는 말씀도 해주신 분들 계시고요.
네.
예, 감사드립니다.
예.
네. 이승원 해설위원 사랑해요.
고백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또 유언 남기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누구누구 나 누구누구 형 나 죽어 이런 거. 네. 유언 남기시는 어떤 분들도 굉장히 많으셔서 지금 다채로운 어떤 캐릭터를 가진 여러분들이 있으셔서 저희가 중계하는 데 있어서 더 즐겁습니다.
<laughs> 예. 네. 그렇죠. 네. 그리고 같이 사자고 하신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요. 네. 승원이 형 나 죽어 이렇게.
예.
네.
죽지 마시고요.
네. 함께해 주시. 사경기 다시 간대요. 노 캐리어 1000개, 캐리어 대당 100개 선택하래요. 와!
아니에요. 이거는 예, 그렇습니다.
와! 예.
이 히치하이커는 지상 물량으로 끝내는 게 제가 보기에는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
미션. 네. 네. 아, 그렇게 지상견력으로 캐리어 네, 1000개, 두 개, 그리고 캐리어당 100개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하니까 이승원 해설위원의 도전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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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캐리어 1000개니까. 네. 아니 뭐 도전이 아니라 도전을 해달라는 거.
예. 네, 둘 중에 하나 골라달라는 거예요.
네.
예, 테라님 감사드리고요.
아, 예, 고르기는 둘 중에 하나의 상황이 선택을 해야 되는 거군요.
예. 예, 선택을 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
네.
1은 노 캐리어 1000개, 2는 캐리어 개당 100개.
네.
<laughs> 와, 이거 진짜 중계가 재밌어지는데요?
아, 송병구를 생각하면 캐리어를 머릿속에 안 떠올릴 수가 없습니다.
네.
물론 지난번 경기에서는 여기에서 캐리어 뽑아놓고 쓰지도 않았어요.
네.
네.
그쵸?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릴 건 그러니까 캐리어를 뽑을 수도 있지만 이 맵은 캐리어가 몇 대 안 나온다라는.
네.
그렇죠.
예. 계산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몇 대 안 나옵니다.
계산을 한
네.
<laughs> 예.
대라도 나오면은 이제 꽝이 되는 거니까
근데 뭐 8개 이렇게 쌓기
그러면은
빠밤 빠밤 빰 빰 여기서 그래 이렇게 선택해 줄게.
힘들어요. 예.
네.
노캐리어로 가야죠.
No 캐리어.
예.
알겠습니다.
캐리어가 나오더라도 어이구.
캐리어는 와! 저녁값 저도 보태겠습니다.
말만 고수님.
네.
말만 고수님 괜찮습니다.
말만 고수님 감사합니다.
예, 말만이라도 고수면 좋아요 저희는요.
네, 고수가 아니시라도 괜찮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럼 캐리어가 뜨면 꽝.
그럼 저희 도전이죠.
네.
예.
네, 그럼 저희는 no 캐리어.
예. 좋은 판단이죠. 나와도 얼마 안 나온다면은 일단 큰 거로 가야죠.
아, 큰 걸로?
예.
그렇죠.
큰 걸로?
네.
근데 여기서 지난번에도 나왔는데 큰 걸로.
네. 제가 이런 마인드로 주식을 하다가 네, 그냥 그렇게 됐거든요.
네. <laughs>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게 작은 걸 노려야 된다는 얘기도 있어가지고.
그렇죠.
네.
소확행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네.
네.
자, 그래서 여기는 zealot 하나랑 dragoon 하나 저 입구 쪽까지 가서 정찰하고 입구를 봤습니다. 그럼 저희 도전은 no 캐리어 1000개에 도전하겠습니다.
네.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센터 쪽에다가 pylon 하나 건설해 놓고 probe의 움직임 자체가 병력과 다른 동선으로 계속 움직이면서 좀 뒷문 쪽으로 들어가려는 모습이 좀 보였고요.
네.
의도는 알고 있어요.
네. 캐리어를 물론 좋아하지만 매일 보고 싶은 건 아니거든요.
예.
자, 입구 쪽
오, 하나? 오? 오케이, 이거 언덕 데미지라.
잘 바꿔 위치 바꿔가면서 지금은 데미지를 잘 받아냈고요.
네.
예. 게다가 좀 저런 공격을 막기 위해서 지금 마린을 꽤 많이 뽑아서 이거 FD까지도 할 수 있거든요. 상황 봐서 말이죠.
네, 그렇게 신경 쓰게끔 만들어 놓고 기습적으로 dropship 침투시키는 경기 운영도 있었어요.
네.
밀고 나가면서 중반쯤 밀고 나오다가 그냥 dropship에 병력 태워서 깊숙한 데다가 병력을 떨궈서 자원적인 데미지를 주는.
네, 오. 여기 마린들이 꽤 모였거든요.
예, 그래서 좀 입구 쪽에 신경 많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컨트롤 통해서 하나씩 잡아먹을 생각이었는데 오히려 zealot 하나 잡힌 상태로 아직 one zealot 그 3드라 쪽으로 넥서스를 짓긴 했는데 입구 쪽 압박이 꽤나 무섭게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평소에 되어 있었던 이 본진 쪽 그 드랍 대비 같이 하기 힘듭니다.
네. 네.
네.
추가 게이트 좀 올라가고 있고 내려옵니다.
네, 최대한 지금은 선두에 서 있는 마린들 체력 빠져 있는 것만 잘라먹고 dragoon은 목숨을 살려야 됩니다. 이게 어느 정도 밀고 나오다가 dropship에다가 태워서 본진 깊숙한데 아니면 앞마당 언덕 뒤쪽 이런 것들을 좀 노릴 건데 dragoon 둘로 지금은 오!
네. 오. 야.
잘 싸웠어요.
쉴드가 좀 벗겨.
예, 지금 마린 하나 빼고 다 잡았죠?
오.
네,
예, 이거 저 입구 쪽 압박이 그러니까 서로 교환이 안 된 상태에서 신경만 쓰이게 해주면서 소수 vulture만 언덕 쪽 내리고 이 본진 쪽 들어가면 큰 타격을 줄 수 있었는데
Dropship 나와요. 네.
그렇죠. 저 pylon 위치 때문에 dropship 걸리겠는데요.
네. 오.
네, 네, 저기
야, 제대로 걸리네요.
정말 예, 이건 테란으로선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위치 pylon입니다.
pylon이 아주 좋은 역할을 했습니다 지금. 그렇죠.
네.
야, 저기에다가 그냥 가로등 하나 세워놨는데 상대방이 몰래 가려다가 지금은 걸렸고요.
저 위로 올려놓고.
근데 그 시야에 슬쩍 걸렸는데 반응은 이게 못 본 것
예, 못 본 듯하죠?
네.
같아요.
영진 산업필터님 30개 감사드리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필터는 계속 영진산업 필터만 쓰겠습니다.
예. 자, 지금 돌아서 뒤로.
아, 그 가로등 밑에 살짝 나타났는데 그걸 놓쳤어요.
네.
오, 이거 이러면서 저 위쪽도 혼내주겠다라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저 dropship이 여기 계속 여기서 시간 벌면서
네.
네. 마인 매설 해놓고.
벙커, 예, 벙커 같은 거 막 짓고 그러니까 예전에 그 로템 그 언덕에다가 테란이 와서 집 짓고 막 난리 폈던 그런
네.
아유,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습니다.
것처럼 <laughs> 예, 진짜
<laughs>
거기다 집만 지으면은.
예, 약간 좀 질이 안 좋은 그런 테란이라고 불리웠었던 그 당시에 그 언덕 공략 방식이었었는데요.
네.
네.
어우.
예.
여기서 dragoon들이 노려보고 있어요.
아, 정말 토할 것 같았어요. 그 언덕에 이제 벙커 지어지고 탱크 와서 앉아 있으면 그것 때문에 스타 접은 사람 꽤 많을걸요?
아우. 네.
네.
어우, 막 생각만 해도 막.
그렇죠. 예.
로템 시절에.
어우.
예.
지금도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거 일찍 봤으면 사실 dragoon이 이 언덕을 지키고 있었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고 옵저버가 나올 때까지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내줄 수밖에 없어요. 저 시간을.
네. 들어가서 이렇게 견제로 하나씩 끌어내고 있고 앞마당 쪽에 벙커 쪽 벙커까지 지어놓으면서 오.
와. 예. 오, 여기 컨트롤은 좋았습니다.
네.
자, 끌어내고 여기서 옵저버 나왔습니다.
역시 게임은 사람을 분노케 해야 됩니다.
네.
<laughs> 예,
그렇죠.
눈 돌아가게.
상대를.
네.
예.
사람을 짜증나게 만들면서 초심을 흔들어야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이기는 방법도 분명히 있는 겁니다. 상대보다 압도적인 피지컬 양을 통해서 정말 따라올 수 없는 멀티태스킹으로 이기는 방법이 있는가
오, 하나 더.
예.
하면은
벙커 때리고 있는데 자, vulture.
벌써 오, 그래도
탱크는 멀리 도망가 dragoon 남겨놓고 갔어요.
길막 독이.
야, dragoon 배치는 적절하네요.
이야.
와.
자, 이것도 깨고요. 피해를 좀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오.
오, 예. 마인에 대한 대응은 꽤 좋습니다.
네, 송병구.
와, 이게 정말
야.
꽤 훌륭한 대처였어요.
네.
테란전에서 잔뼈가 굵은 이 송병구 선수의 dragoon 배치가 너무 적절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양방향으로 흔들어서 시간을 뺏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추가 드랍을 통해서 이득을 본 거는 없네요.
네.
네.
병력을 여기저기 골고루 잘 나눠놨던 부분이 좀 유효했던 것 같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지상병력 쪽으로 이렇게 계속 힘을 주는 모습 굉장히 좀 인상적이고 뭐 다른 선택은 안 하겠죠?
다른 선택은 지금 하면 안 돼요.
예. 네. 어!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잠깐만요.
예.
네.
캐리어 가는 건데
네.
차라리 스카웃을 뽑으라고 <laughs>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네.
그렇죠.
예, 지금은.
네.
왜냐? 이 언덕에서 자꾸 dropship이 괴롭게 하잖아요.
아, 그냥 더 선배 말을 들어야 돼요.
네. 이럴 때 좀 빠르게.
더 경력이 오래된 프로토스의 말을 들어야 돼요.
네. 네. 그 차라리
스카웃 가는 거.
예.
스카웃을.
저는 스카웃이 어렸을 때도 정말 저는 돈이 없어서 못했습니다만은 보이스카웃이 되고 싶었거든요.
네. 아.
네.
네.
정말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도 전 스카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네. 보이스카웃이 되지 못했었던 어렸을 때의 안 좋은 가정사정을
아, 그래서 <laughs> 예, 잠깐만요. 어?
불이 지금 켜져야 스카웃이
잠깐만, 이게 뭘까? 이거 뭐야?
네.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캐리어를
이거 뭐야? 뭐 아!
뭐겠어요? 플립비콘인데
네,
예.
아무것도 안 올라갔는데.
그렇죠. 네.
네.
일단 스카웃을 위한 스킬 개발도 있습니다.
네.
예, 이건 알아두셔야 됩니다.
저는
네.
종종 잊곤 하는데.
네.
그렇죠.
예.
저는 스카웃을 가야 된다고 봐요. 네. 물론 뭐 게임의 승패와는 관계없이 가야 된다고 봐요.
네.
네.
아.
그러다 아까 전에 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천개 생각할 때 작은 거라도 신경 써야 된다.
그렇죠. 제가 얘기했죠.
아, 제가 좀 이야기를 했잖아요.
제가 그 캐리어를, 네, 캐리어를 그러니까 조금 더 일확천금을 노리기 위해서 뭔가 더 강력한 테마를 선택을 했을 때는 주식이든 게임이든 망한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여기 게임에서 보여주는 겁니다.
테마는 안 된다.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소확행, 작은 거에 좀 신경을 쓰고 살자.
예.
그렇죠.
이렇게 소소한 재미에.
그러니까 상한가를 보느냐 그냥 잔잔하게 가느냐의 그런 차이였었는데
티끌 네.
네.
혹시 모르죠. 여기서 갑자기 테란이 강공을 오면서 전투에 패하고 패하고 GG 만약에 이런 경우가 나온다.
뭘, 아니 뭘 몰라요, 뭘. <laughs> 네.
캐리어가 안 나오면 안 나오면 안 나온 거잖아요.
네.
<laughs> 예.
근데 그게 시간이 너무 없어서 지금 눌렸거든요.
예. 아, 빌드 타임 이거 늘려야 됩니다.
네, 지금 게이트.
캐리어 한 10분 정도로.
네, 아까 전 시작 전에 아들아 딸아 캐리어 뽑아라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네. 12분 정도가 어울릴 것 같고요. 송병구 선수는 지금 끝내야 돼요, <laughs> 경기를.
네.
캐리어가 나오기 전에.
그 여기서 정찰을 통해서 내려가서 지금 보고
아, 역시.
예, Stargate 다 부셔버려야 됩니다.
이럴 때, 예.
<laughs> Vulture.
진짜 vulture로 Stargate 못 부수나요?
예.
아, 저 pylon 하나 때문에 못 부수게 생겼어요, 아래쪽.
네.
네.
Dragoon이 부서졌네요.
<laughs> 예.
네. 자, 그래서 지금 정리가 <laughs> 됐고 안에 지금 돌아가는 것까지 확인했거든요.
아, 저는 뭐 투자라든가 이런 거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예. 안 돼요, 안 돼요. 예.
제가 얼마 전에 그 신풍제약 얘기했나요?
네.
네, 하지 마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무것도. 저는 진짜 투자할 가치가 없는 인간이에요. 저는 정말 열심히 개미처럼 벌어서 저축해서 살아야지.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다 언제 한 번만 터지면 됩니다.
아, 차라리 그러다
그렇죠?
<laughs> 언제 한 번은 걸립니다.
<laughs> 예. 그렇죠? 네.
언젠간.
언젠가 아.
그렇겠지. 한 방에 한 방에 복구해.
예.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예.
네.
때를 기다리세요.
네.
자, 그래서 하나가 좀 더 지어주고 있고 two Stargate.
그래서 제가 거의 피라냐처럼 피라맥스를 보고 있는데, 아, 여하튼 간에 여하튼 뭐 마음이 좀 씁쓸합니다.
네. <laughs> 아. 네.
네. 여하튼 뭐 그 얘기는 그 얘기인 거고, 캐리어를 선택을 하면서
아, 나왔어요.
네.
캐리어를 선택한 이 송병구 선수는
100개.
아, 이렇게 되면
예,
<laughs>
저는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마이너스 100개가 <laughs> 된 느낌이에요.
그렇죠.
지금 마이너스 200개가 들어가기 전에 그냥 경기가 <laughs>
아, 네. 그렇죠.
이게 3캐리어 중계해야죠.
와, 이게 중계가 이렇게 하니까 재밌네요.
네, 3캐리어 정도가 될 때까지 시간은 벌어야 돼요.
예.
송병구는.
네, 이게 캐리어 인버스죠?
이게 캐리어가 뜨기만, 네, 캐리어만 뜨기 시작하면은 아주 그 위치 지리상으로 그 캐리어를 쓰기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저기를 테란이 자리를 먼저 잡는 이유도 그런 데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여기에서 추가 멀티도 있는 데다가 캐리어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아, dragoon 배치는 좋습니다.
어우.
언덕 쪽까지 활용을 해주면서
네. 근데 지금 화력도 만만치 않아서 우선 뒤쪽으로 물리네요.
네. 이게 시간을 더 끌어야 돼요. 3캐리어까지는 찍어야 되거든요. 그 시간을 안 주려고 지금은 김지성은 내려온 거고요.
예, 그래서 시간 벌기 위한 언덕 쪽 그 활용까지 좀 보여지고 있는데 테란은 앞마당 쪽만 어떻게든 제거하면 되죠.
네. 네.
지금 계속 여기서 좀 밀고 좀 내려오는 병력이 있고 캐리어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쌓이고 있어요.
갑자기 제가 되게 피곤해지는데 예, 머릿속에 이게 막 스트레스가 좀 쌓이네요.
네.
네.
그러니까 뭐 기름 쪽에만 손 안 대셨으면.
<laughs>
예.
네.
<laughs>
그렇죠.
안 됐을까봐.
예. 네.
<laughs> 네. 전 다 됐어요.
<laughs> 예, 마이너스 났던데.
네.
<laughs> 네. 자, 여기서 둘 나왔습니다.
금 빼고는 다 됐어요.
예.
네. 여하튼 뭐 그거는 그거고.
자, 마이너스 200개.
예, 선수들은 또 게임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300개 예정입니다.
네.
마이너스 300개 예정.
오.
자, 들어가는데 여기서 어?
자, 리버 들어 있었죠.
이거 던질 수밖에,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어?
캐리어, 아, 시간 못 끌었네요.
어?
네.
자, 캐리어가 그러니까 일단 많이 나오지 못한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고
아, 이러면
네.
좀 자원적인 면에서도 지금 미리 게이트웨이를 늘려놓은 상황이 아니었었는지 좀 많이 남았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된 이상 캐리어 더 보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네.
예. 아마 김지성 선수의 마인드가 그럴 거란 얘기예요.
네. 오.
네.
예, 캐리어 interceptor 꺼내놓기인 건데, 자,
자, 두 개로
아, 지상군이 받쳐주질 않고 있고.
골리앗들이
지상면이 다 녹았습니다.
네. 골리앗만 지금은 찍어서 탱크는 필요 없고 골리앗만 나오면 되거든요.
네. 하나씩 끊어내고 여기서 골리앗만 내려오고 있어요.
네. 네.
20만 원 걸렸거든요.
아, 예, 이게 캐리어의 문제라면 문제인 부분이죠.
이번 더블이라. 네.
예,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는 점.
그렇죠.
스카웃이었으면 어땠을까?
네.
경기가 더 일찍 끝났을 것 같거든요.
네.
예,
<laughs> 네.
네. 다시 하나. 자, 세 개가 나왔으면 지상 병력이 없어서.
예.
어?
그러니까 리버가 좀 제 역할을 해주기도 좀 힘든 그런 상황이기도 했었고요.
3캐리어 캐리어 더 나오겠죠, 지금?
네. 지금 계속 지금 오.
아, 다행이네요. 아, 예? <laughs> 예, 아니에요.
예.
<laughs>
네, 더 나와야죠.
예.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는.
이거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이거.
네, 막아야죠.
예. 근데 이미
저희는 뭐 웃자고 하는 이야기고.
예.
예, 꽤 힘든 상황에서 이제 와서 찍는다고 해도 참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도움이 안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야, 저 김지성 선수 몰아치는 거
네.
예, 현실,
잘하는데요.
멀티가 지금은 또 부족한 상황이라서 아, 계속 내려옵니다.
네. 좀 내려오면서 예.
몰아붙여야 돼요. 캐리어 뭐 자원줄이, 상대가 자원줄이 없다라는 치명적인 약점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몰아붙여서 회생 못하게 경기를 마무리 지어야죠.
네. 방어타까지 좀 지으면서요.
네,
자, 끊어내기 위해서는 자원줄 하나 터졌고 여기까지 밀어내면은 승리 따내고 20만 원 가져가는 거거든요.
예, 예, 진출 시기 자체를 꽤 잘 잡기도 했었죠. 뭔가 좀 애매한 그런 상황. 그러니까 캐리어를 과감하게 잔뜩 빨리 모으자라기보다는 아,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모아나가야지 라는 느낌의 그런 캐리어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캐리어가 등장 시기 자체도 늦기도 했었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센터 쪽에서 시간을 좀 끌기 위해서 위치까지 장악을 해가면서 좀 시간을 끌어보려고 했었는데, 자, 3캐리어로 일단은 골리앗이 다수 언덕 위에 올라와서 대처할 수 없는 위치니까 최대한 밀어보려고 노력은 합니다.
네.
아, 근데 골리앗이 아래쪽에 GG.
아, 이게 숫자 너무 부족해요.
이제
GG.
자, 이번 경기 김지성 선수 승리 따내면서 김지성 선수가 아니 좀 더블에서 두 번 먹었어요.
와, 감 잡았는데
더블의 김지성이네요.
네, 더블의 김지성이 이렇게 되면 상금은요. 아, 이거 20만 원대 40만 원이 됐는데요.
2대 2인데
예, 2대 2인데 더블 두 번을 김지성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예, 그러니까 송병구 선수가 이 더블을 걸었던 이유 자체도 그러니까 캐리어가 한 3개 정도가 안정적으로 나왔을 때 싸우면 내가 이겨 였었거든요.
상금이 더블이 됐어요. 네. 네. 네.
근데 한 기 딱 나왔을 때 진출을 시기를 딱 잡다 보니까 오, 좀
네.
네.
와, 대박인데요?
매서웠습니다.